네, 반갑습니다. 우리가 사는 집의 이창현 팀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역곡역 역세권에 투룸 신축 빌라 가지고 나왔습니다. 자, 나머지는 다 쓰리룸인데 투룸은 지금 딱 두 세대만 시공을 해주셔서 역곡역 역세권에 투룸 찾으셨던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하셔야 되고요. 자, 분양가 이억대부터 시작합니다. 구조는 이렇게 방 두 개, 그리고 이쪽에 거실, 그 다음에 이쪽에 주방 있고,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메인 욕실까지 갖추고 있는 이십 평형 넓은 투룸입니다. 금액대가 이억대면 정말 저렴한 편이거든요. 더군다나 신축입니다. 시스템 에어컨도 세 대가 다 들어가기 때문에 옵션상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내부 영상으로 빠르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현관이고요. 일괄소등 버튼 준비되어 있고, 또 개방감을 위해서 이렇게 여기는 창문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. 신발장은 키 큰 장 두 칸 준비되어 있고요. 자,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들어갔네요. 자, 내부 들어왔는데요. 오늘 보실 타입은 방 두 개, 욕실 하나, 거실 하나, 이렇게 주방 하나 구조인 투룸입니다. 평수는 이십 평 정도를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. 거실 사이즈도 정말 괜찮게 잘 나왔네요. 자, 티비 자리도 보시면은 자, 원목 형태로 보드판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. 자, 반대쪽 소파 자리는 삼 인 소파까지 다 배치 가능합니다. 에어컨이 지금 없는데 에어컨이 어딨냐면 이렇게 현관 쪽에 시스템 에어컨 마련되어 있고요. 아트월 자리 다운라이트 조명으로 또 예쁘게 또 꾸며주셨습니다. 그래서 거실 사이즈는 투룸 치고는 굉장히 또 널찍하게 잘 나와 있는 것 같아요. 자, 오른쪽에는 주방인데요. 냉장고 자리 마련되어 있고요. 하부장, 상부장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지금 가오픈 상태라서 아직 마무리가 안 됐습니다. 요거는 양해 부탁드리고요. 자, 가스 배관 설치되어 있죠. 어, 가스 쿡탑으로 또 들어갈 예정이고, 첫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은 방마다 이렇게 에어컨도 있네요. 자, 자녀방으로 쓰시면 되고요. 투룸이기 때문에 이 방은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반대쪽에 안방이고요. 안방 사이즈 정말 괜찮게 잘 나왔네요. 여기 침대 두시고, 이쪽에 화장대 두시고, 이쪽에는 수납 가구 올리셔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달려 있고요. 투룸인데 에어컨이 총 세 대네요. 자, 베란다도 널찍합니다. 수전은 저 안쪽에도 있고요. 이쪽에도 있습니다. 세탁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되고요. 널찍한 공간이기 때문에 짐 보관하시는 것도 편리하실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만약에 투룸인데 냉장고 두 대가 필요하시면 이쪽에도 냉장고 보관이 가능합니다. 자, 메인 욕실인데요. 투룸의 메인 욕실이 이렇게 크게 빼주는 현장은 또 처음인 것 같습니다. 자, 안쪽에 깊숙하게 샤워 공간도 별도로 마련되어 있네요. 해바라기 수전도 준비되어 있고요. 다시 봐도 공간이 정말 널찍합니다. 자, 이렇게 역곡역 역세권의 투룸 같이 보셨습니다. 자, 분양가 여러분 이억대로 만날 수 있습니다. 정말 저렴한 분양가고요. 자, 역곡에는 이억대 신축이 없거든요. 오늘 보여드렸습니다. 자, 이억대 투룸 신축 빌라입니다.
두 세대밖에 없으니까 빨리 선점하시길 바랍니다. 자, 입주금은 삼천만 원 정도 마련하시면 됩니다. 저는 다음 현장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고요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